지금 앉아 계신 의자를 위쪽으로 들어올리면 구명조끼가.
자, 왼쪽 아홉 시 방향 보이고요. 아라바위가 함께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물때를 상당히 잘 맞췄어요. 자, 우리 바닥에 보시면 자라의 발 모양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자, 우리 지금부터 보여지는 이 구간이 자, 우리 산 꼭대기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나무데크 코스 보입니다. 두무진에서 유일하게 육로로 가능한 트레킹 코스가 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들 십 분이면 가요. 네, 어머니 가기 때문에 이십 분이면 가는 코스. 네, 서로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만나볼 수 있는 코스라는 양초를 꽂은 듯한 모습의 촛대바위가 함께 있습니다. 자, 촛대바위 전국 어디에나 있죠, 그죠? 우리 두무진에도 있습니다. 촛대바위. 맞아요. 사진 것도 있죠? 자, 자, 우리 왼쪽에 신선대 장군들과 선비들이 모여서 밥상도 나누고 막걸리도 나눠 마셨다는 신선대 바위가 지금 보이세요. 아홉 시 방향이고요. 앞쪽에 아버님 거긴 오른쪽이요. 오른쪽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코끼리가 바닷물을 먹고 있는 듯한 모습에서 코끼리 바위를 가까이 보러 갈 건데요. 반응이 너무 심심해요. 이런 반응이면 그렇죠. 어, 아기를 보시는 게 아닌데 이 코스가. <laughs> 어우러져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우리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우리 여기서 우회전 할 겁니다. 우리 밖에 나가 계신 분들 꼭 보셔야 보여요. 네. 앞쪽에도 자, 보시면 왼쪽에 있는 뚱뚱한 바위가 형이 되고 오른쪽. 자, 카메라 켜시고 뒤에 계신 분들 찍으세요. 지금입니다. 네. 되겠죠? 어, 일주일 내내 배우가면서 한 제외하고는 오늘 날짜도 상당히 잘 맞았어요. 시간이 상당히 좋네요. 북한은 아쉽게도 저런 쓰레기조차 없어요. 네. 보시면 나무가 꺾여 꺾여서 뭉겨지고 밖으로 수가 있습니다. 수거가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디 여행 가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등반을, 등산을 가셔도 똑같아요. 세상이 좋은 게 가을향 보시면 자, 지금부터 보여지는 이 바위가 바로 병풍바위가 백령도에서 여기가 가장 멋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오늘 칠십팔 명 정도 승선했을 때랑 오른쪽에서 보면서 갈 때랑 느낌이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조금 좋겠고요. 자, 두문역에 가시면 장가계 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하와이를 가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주 똑같은 거는 자, 홍콩 쪽에 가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병풍바위는 약간 여성스러운 우아함을 나타낸다고 하면 우리 두무진에 있는 이 병풍바위는 굉장히 남성스러운 웅장함을 킬로미터 정도 분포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국가명사로 지정이 되어 있는 국가 지질공원을 만나보실 협장바위 또는 부처바위라고 하고요. 모습이 마치 엄마가 아기를 업은 듯한 모습 같다고 해서 애기 업은 바위라는 별칭이 붙여져 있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보시면 바라면서 자, 이 친구들 전체적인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니라요. 네, 얼굴만 이렇게 해수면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않습니다. 자, 우리 두무진에요. 있습니다. 이 친구들 뭘 좋아할까요? 안 돼요. 동물한테 새우깡 주시는 거 걸리면 벌금 내요. 큰일 나요. 자, 이 친구들 까나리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 친구들 마리가요. 암컷을 오륙십 마리를 대동하고 다닙니다. 너무 좋아하시죠, 아버님? 아, 그래요. 자, 일단 한번 출발을 해보고요. 우리 이따가 남쪽으로 갔을 때 있으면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볼게요. 자, 달려볼게요. 자, 우리 왼쪽에 절벽, 맨 앞에 있는 절벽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절벽과, 자, 여기가 바로 사암입니다. 어, 모래가, 자, 우리 왼쪽에 한번 볼까요? 제 손끝을 보시면, 자, 해수면 위로 동그랗게 올라와져 있는 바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간에 가운데 부분에 구멍이 두 개 뚫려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습이 마치 부엉이 또는 올빼미 같다고 해서 부엉이 바위 또는 올빼미 바위라고 하고요. 전혀 송곳처럼 안 생겼습니다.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위쪽에 더 뾰족한 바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번개를 맞고 바다 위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어, 송곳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원래 정식 명칭은 송곳바위가 되겠습니다.
자,
잠수함을 타고 왔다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 바위가 바로 저 잠수함 바위가.
꽉 잡으시고, 자, 제 손끝 한번 볼까요?
가까이에서 보는 거랑 해상에서 멀리 보는 자, 우리 는 갈매기가 되겠고요.
자, 우리
해수면 밑으로 십 미터 밑에까지 잠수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퍼다가 너만두기 바쁘기 때문에.
세상 사람이라 해도 그대 없이
구경을 하며 사진 찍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엉이 바위 뒷부분을 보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올라가시면서 부엉이처럼 생긴 기능 이렇게 부엉이 눈처럼 생긴 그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올라가시면서 다시 한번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네 시 방향 쪽으로 부엉이 바위가 아주 뚜렷하게 보이고 있어요. 사진 찍으실 분 지금 찍으시면 딱 좋겠네요. 뚜렷하게 보이고 있네요. 오늘 시정이 좋아서 아주 뚜렷하게 잘 보입니다. 이 백령도 비경은 시간마다 아주 자태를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십시오. 이게 조금 더 신안 쪽에 이 그쪽 비경보다 이게 더 멋있어요. 한번 잘 보십시오. 그게 수억 년 동안 해수에 의해서 생긴 동굴이거든요. 그 동굴이 깊게는 약 한 사, 오 미터, 아주 깊은 곳은 한 오십 미터 그렇게 된다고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장각에 있는 병풍바위보다도 더 멋있어요. 한번 잘 한번 보십시오. 입체적으로 내려올 때 보시는 모습하고 지금 저희 이 물개 이 물범이 사월달, 오월달, 그리고 한 시월달 이렇게 돼야만 이게 출몰이 자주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월달, 오월 때는 까나리, 저희를 이제 먹으려고 오는 그런 거고, 이제 겨울에 이제 시월달에까지 여기에 있다가 아까 산, 산중, 중국 산중바. 어, 저희 달로 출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에 다시 한번 오시고 그때는 그대로 있는 바위입니다. 저희가 어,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바위라고 해가지고 합장바위라고도 하고, 또 옆에 가만히 보면 부처님 같이 생겼어요. 부처같이 생겼어요. 석가모니 같이. 그래서 부처바위라고도 해요. 그리고 어머니들은 애기업은 바, 애기업은 모습이라고 그래가지고 애기바위라고도 하고 있고요. 지금 그쪽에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바로 그 밑에 쪽으로 네, 저희 오늘 우리 공주님이 탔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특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 바위를, 저게 코끼리 바위가 올라갈 때는 애기 코끼리가 앞다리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잘 한번 보십시오. 지금 뚜렷하게 코끼리 바위가 보십시오.
자, 코끼리 사진 찍으실 분들은 지금 빨리 찍으세요. 입체적으로 보이질 않아요. 코끼리가 정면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질 않습니다. 자, 왼쪽 바위 위에 한번 쳐다보세요. 가마우지가 가까이 보여요. 가마우지. 가마우지가 지금 날개가 매우 드문 부분이에요. 또 지질공원으로 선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잘 한번 더 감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이 뭐라 해도 그대 없이 난 못 살겠네. 사모하는 나의 마음 그대에게 보여주고 애태우는
지금 두 시 반 쪽에 지나고 있는 현실적인데요. 저게 지금 연홍색으로, 연홍, 좀 뻘겋지맣게 연, 연색으로 보이는 데가 무너져 내린 모습이라 보이는지 몰라도 아무튼 저기 벼락을 맞았어요. 벼락. 번개로. 그래서 무너져 내린 모습이에요, 저게. 코끼리 바위 오른쪽에 마지막이에요. 지금 네 시, 네 시 쪽에 보여요. 네 시 쪽에. 아, 네 시 다섯 시 쪽에 지금 코끼리 바위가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마지막입니다. 코끼리요. 거리가 멀어지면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산꼭대기에 다시 한번 쳐다볼게요. 팔부 쪽에, 팔분형 쪽에 한번 다시 한번 쳐다볼게요. 사각으로 쓰러져 있는 성냥갑처럼. 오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대한민국 이후에 해병대 전우들이 근무를 섰다는 초소입니다. 저기가. 지금 아직까지 포도 모양이 있는가 봐요. 꽃잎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통통해요. 거기에 형제바위인데 홀쭉한 게 동생 바위, 통통한 게 형님 바위. 지금 입체적으로 천천히 나타나고 있죠. 잘 보십시오. 아까 우리 내려가, 내려가면서 형제바위 그러니까 형, 손님들 못 찾으셨죠? 형제바위. 지금 입체적으로 딱 나타나고 있네요. 두 시 반 쪽으로.
그게 지금 지날로 앞에 지금 두 시 반, 두 시 쪽에 지나가고 있는 게 형제바위입니다. 형제바위. 지금 형제바위 뒤쪽으로 저 데크 쪽에 사람이 올라가시죠. 계단 데크 쪽으로. 저기가 트레킹 코스예요. 저 마을에서 넘어오는 트레킹 코스고요. 그 다음에 트레킹 코스를 지나서 미, 물 밑으로 내려오시면 평평하게 마당바위처럼 막걸리도 마시면서 선, 뭐, 어? 솟대바위고요. 그 다음에 솟대바위 왼쪽으로 자라목을 하늘 위에 높이 치솟고 있어요. 자라목을. 그리고 밑에를 한번 보십시오. 아까 우리 물때를 잘 맞춰왔다고 그랬죠. 진짜 물때 잘 맞춰왔어요. 자라 발이, 발목 다 보이잖아요. 아, 자, 자라같이, 진짜 자라같이 생겼죠. 지금 솟대바위, 자라바위, 선대암바위를 입체적으로 사진 찍을. 자, 옆에 선대암바위 세시 쪽으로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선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중간부터 위에까지 저게 흰색이 있는 부분이 색칠을 해놓은 것이 아니고 새들의 배설물입니다. 가마우지의 똥이라는 소리예요. 가마우지. 아까 우리 보면서 바위에 앉았던 새 있잖아요. 그 배의 배설물입니다. 아, 이제 마지막이 돼서 선장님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각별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보시면 안 하셔가지고 희미하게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우, 마음이 착하신 겁니다. 음, 선장들은 찍고 싶어도 못 찍습니다. 예, 앞에만 봐야 돼가지고.